오늘은 모스크바 근교에 있는 성당 하나 가려고 하는데, 제가 작년에 러시아 공부하면서 러시아 뉴스를 많이 봤는데 푸틴이 어느 성당 완공식에 참여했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러시아 뉴스에서 정말 크게 나왔었는데 그 성당이 되게 크고 그냥 사진으로 되게 멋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 근데 모스크바 외곽에 있어가지고 좀 시간이 걸려요. 차 타면 1시간이면 가는데 차가 없으니까 대중교통 이용하면 2시간 반 걸리더라고요. 근데 뭐 어쩌겠어, 돈 없는데 가야지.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역시 기차 안 나오네. 아, 가버리네. 씨. 이제 여기서 지하철도 아니고 그렇다고 기차도 아니고 뭐라고 해야지? 지하철이랑 기차 사이에 국철? 우리나라에는 없는 개념인데 그 모스크바 외곽 도시로 나가는 국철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타고 모스크바 외곽으로 나갑니다. 근데 이 모스크바 교통패스 프리 카드가 먹히는지는 잘 모르겠네. 안 그러면 또 돈 내야 되는데. 국철역은 그냥 간이역처럼 생겼네. 되네? 이거 먹히네? 이게 국철이 헷갈리는 게 어떤 국철은 이 트로이카가 안 먹히고 어떤 국철은 트로이카가 먹히네요. 근데 지금 제가 가는 국철은 트로이카가 먹혀. 그럼 돈 안 내네. 근데 국철도 제가 모스크바에서 타보니까 가는 목적지마다 기차가 생긴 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가는 건 어떻게 생겼지 되게 궁금해요. 아, 여기는 좌석이 이렇게 일반 기차 좌석처럼 생겼구나.
제가 알록달록한 게 진짜 러시아 사람들이 색깔이랑 음식 맛도 그렇고 다양한 걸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철도 덕후니까 궁금해서 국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국철이 우리나라 예시로 들면 서울 지하철 1호선이랑 다른 지하철 호선이랑 차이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1호선은 서울 메트로에서 운영하는 게 아니라 코레일에서 운영하거든요. 그리고 다른 호선들은 서울 메트로에서 이용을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간 지하철처럼 이용이 되는데 이제 관리자가 이 모스크바 지하철 회사가 아니라 러시아 철도 국영회사가 이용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Остался. Я знаю, что может быть.
와, 벌써 어두컴컴해졌어. 오후 4시인데. 여기 나갈 때도 찍네? 일단 안 돼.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제 생각에는 이거 트로이카 아까 그 모스크바에서 탈 때도 원래 안 되는 건데 오류 나가지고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이게 국철이 트로이카가 안 되는데 되게 신기했는데 뭐 저기서 뭘 안 하고 나가라고 찍어주네. 와, 근데 여기 시골 마을역 갬성 죽인다. 이제 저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 버스로 환승해야 됩니다. 아, 이제 1시간 반 왔고 1시간 남았어. 여기 기차역 앞에 이렇게 조그마한 장터가 있어가지고 바로 먹어야지. Здравствуйте. А можно, пожалуйста, один чебурек? Да. Да, пожалуйста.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아, 이건 양고기 들어갔네. 이거 체부릭이 러시아에 먹어본 간식 중에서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도 버스 정류장은 애지간히 출동하구만. Это автобус поедет в храм, да? Храм.
Да.
Когда у нас тут?
Через 10 минут.
Хорошо.
저 앞에 있는 게 성당인데 불빛이 미쳤어. Да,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와. 아, 이게 카메라에 안 담겨. 진짜 이쁜데. 여기는 성당 들어가는데 검문을 하네. Это вот, да? Да. Спасибо. Сумку, да?
Видите, вон еще забирай.
Да, спасибо. 러시아는 지하철에서도 그렇고 입구마다 가방 검사를 다 하는데 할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대충 봐. <laughs> 와, 겨울왕국. 여기 성당이 작년에 이제 완공을 했는데 여기가 해석을 하면 무슨 성당이라고 해야 되지? 군인 성당? 아니면 전쟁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기리는 성당? 아무튼 그건데 작년이 2차 세계대전 종전 75주년이었는데 러시아가 2차 세계대전을 정말로 크게 기리거든요. 그래서 그거 맞춰가지고 그 전쟁의 영웅들 또 전쟁에 희생된 사람들을 위해서 이 성당을 지었는데 아, 끝내주네. 성당 앞에 까똑도 있어. 이 까똑 뭔가 재밌을 것 같은데 지금은 영업을 안 한 것 같아. 사람도 아무도 없고 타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 그 와중에 크리스마스 트리는 오지고. 불곰, 트리, 성당, 야경 삼위일체. 아, 이렇게 옆에서 보니까 훨씬 더 크고 이쁘네. 아, 대단하다 진짜. 여기 성당 이렇게 중심에 있으면 이 성당을 지금 벽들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요. 반짝거리는 게 다 벽인데 아, 이렇게 벽에 숫자가 써있네. 2차 세계대전 시작한 날짜, 러시아 기준에서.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어느 지역에서 전투에서 희생당한 사람들 기리는 그런 것. 니크토 не забудь.
Ничто не забыто. 그리고 옆에 오면 1945년 2차 대전 끝. 안에는 들어갈 수 있는지 모르겠네. 열리네. 와, 내부는 장식이 어마어마하네. 와, 전등부터 문양이랑 퀄리티가 남달라. 이 성모님이랑 아기 예수. 와, 이거는 거의 약간 호텔 로비 느낌인데? 나 이런 성당은 처음 가봐. 아까 어둡지 않고 이렇게 좀 밝은 조명으로 장식되어 있는 거. 무슨 방이지? 크레스틸니아? 폰트. 아, 그 뭐냐, 세례하는 거? 아, 이렇게 세례 받을 때 하는 물? 이게 있네. 와, 신기하다. 여기 천방 들어갔다 나오는 거잖아. 여기 2층인데 2층에도 뭐가 있네. 우와, 여기가 찐이네. 와, 씨. 와, 진짜 여기는 그냥 미술관이다. 근데 이거는 진짜 계속 봐도 이쁘네. 이 천장에 예수님 이게 있는데, 아, 이거 수업 시간에 배웠었는데 기억이 안 나 뭔지. 아무튼 여기는 그냥 와, 말이 안 나오네.
이게 확실히 군인들이랑 전쟁 기념하는 성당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군인 관련된 게 되게 많아요. 벽화도 이렇게 군인 관련된 거, 그리고 깃발, 군인, 깃발, 다 약간 전쟁 영웅 이런 거 관련된 거야. 와, 이 성당 진짜 신기하네. 이 그림 재밌네. 이렇게 성당에 현대식 무기 있으니까 <laughs> 뭔가 조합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무조건 성당은 오래된 게 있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신기하네. 뜬금포 일본 국기? 근데 이 성당 진짜 재밌다. 이렇게 군인들이랑 천사랑 같은 그림 안에 놓네. 너무 아이러니한데? 아, 신기하다. 여기는 성당에 이렇게 소비에트 문양도 있어. 소비에트가 종교 탄압 진짜 어마어마하게 했는데 그래도 이걸 이렇게 해놓네. 제가 러시아에서 성당을 진짜 많이 다녀보긴 했지만 이런 성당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약간 신구가 어우러져 있기도 하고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볼거리도 많고 되게 재밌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러시아 서쪽 외곽에 있는 군인 전쟁 성당을 한번 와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맘지 집 초대받았는데 케이크를 하나 사가져가는 게 예의인 것 같아가지고. 네, 러시아 새해 상인데 어머니께서 큰 손이어가지고.